샤오신. 아빠 사랑해요, 희애가. 혹시 이거 내가 선물한 거야?
응, 그 재작년 생일 때.
근데 이건 뭐 할 때 쓰는 거야?
너 효자손 몰라?
효자손?
줘봐. 자, 이렇게 하면 효자가 긁어주는 것처럼 시원하다고 해서 효자손이지. 어때? 기분 좋지?
응. <laughs>
<laughs> 이게 꽤 시원해.
아, 내놔!
<laughs>
불결하게 어딜 긁어?
나도 씻었어. 깨끗해. 아, 뭐 하는 거야? 왜? 옷 갈아입으려고?
응. 계속 이 옷만 입고 있을 순 없잖아. 냄새도 좀 나고. 아니, 근데 갈아입으려고 보니까 옷들이 죄다 이 모양이야. 하나도 안 땡겨. 너무 이상해서 내 옷 같지가 않아.
왜? 잘 어울리는데.
지금 내가 입고 있는 옷은 괜찮은데 걸려있는 옷들이 진짜 내 옷 맞아?
그럼 이런 거 얼마나 좋아했는데. 자, 그럼 이거 한번 입어봐. 응. 자. 너무 예쁘다, 우리 애. <laughs> 자, 짠.
뭐, 복숭아 같기도 하네. 근데 아빠 너 나 때렸니?
뭐? 뭐야? 왜 이래? 아, 그때 너 그 벌에 쏘였었잖아. 어.
벌했어요? 붙지도 않았는데?
아, 붓기는 다 빠졌지. 그 멍도 다 빠지고 있네. 어.
하긴 아빠 네 성격이 무슨.
참, 아빠면 아빠고 너면 너지. 뭐 그렇게 부르는 거야?
아직 내 기억이 완전치 않으니까 섞어 부르는 거야. 기억이 완전해지면 하나로 정해줄게. 아빠인지 너인지.
아빠라는 소리가 뭐가 어렵다고?
제정신이야? 뭘 하라고?
딱 한마디만 해줘. 아빠 보고 싶어요라고. 어?
내가 그걸 왜 해야 되는데?
아, 이럴 때 들으면 힘 나잖아.
일을 하긴 하는 거야? 나가는 꼬락서니를 못 봤는데?
아, 밤에 하지, 밤에. 해보자. 어? 한다. 녹음한다. 어? 자.
아빠.
보고 싶어요. 보고 싶어요.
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이렇게 눈에 빤히 보고 있는데 보고 싶단 말을 왜 해?
말했잖아. 녹음해서 듣고 다닌다고.
그럴 거면 나한테 전화기를 한 대 사줘.
아, 진짜.
전화기 사줄 형편은 아닌 거지?
나중에 꼭 사줄게. 그러면 아빠만 해보자. 아빠. 한다. 자.
아빠.
아니, 뒤를 내리지 말고 올려봐. 아빠, 아빠 이렇게.
아빠.
좀만 더 크게.
아빠.
붙여서 마지막 한 번만 더.
아빠!
<laughs> 뭔가 어려웠다.
감히 날 쳐!
어? 야, 이러면 또 내가 운동했던 사람이야.
운동했던 사람 맞으면 안 아파?
아유, 여기 있네, 여기에요. <laughs>
문 안 열어! 가만 안 둘 거야!